포물선 y제곱은 4px, 초점 F, fn 10, 만족은 A, A, B라고 하자. 그 다음에 x축 만나는 점을 B라고 하자. 자, 접점의 x좌표가 A면 접선의 x절편은 뭐다? 마이너스. 뭐매 다 까먹었나요? 모르면서 뭐 끄떡끄떡하고. X1, Y1에서 X1, Y1에서 접선, 포물선에서 접선이 뭐가 되느냐니까 Y1, Y는 2p에 X 더하기 X1이잖아. 여기에서 X절편 찾으려면 Y에다가 0을 대입하게 되면 뭐가 돼야 되겠다? 얘가 0 돼야 되니까 X절편은 마이너스 x1이다. x1이라는 접점에서 접선 그으면 X절편은 마이너스 x1이 있다. A, B에서 접선 그었으니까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A, 0이다. X절편. 이해되겠죠? 그 다음에 ABF 넓이가 40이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보조선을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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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좌표를 A라고 합시다. 여기 마이너스 A. 그 다음에 F 좌표가 P다. 여기서부터 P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0이라는 말은 여기서부터 준선까지 끈 이 길이랑 얘랑 같은 개념이겠죠. 그럼 여기서 준선까지는 얼마가 될까? 여기서 여기까지는 P가 되고 여기는 A라고 나와 있으니까 A가 되고 P가 되고 여기는 A가 되니까 이 10이라는 거리가 A 더하기 P다. 포물선 정의에 의해서. 그 다음에 A 더하기 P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표현이 P라는 좌표에서 여기가 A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P에서 마이너스 A라고 볼 수 있을 거고, 그렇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P 더하기 A, A 더하기 P니까 저 위에 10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10인가 봐, 밑변이. 그러고 나서 삼각형에서 넓이가 40이라 했으니까 얘가 넓이가 40이라 했는데 밑에가 10이니까 높이는 뭐가 되겠다? 아, 8이구나 라고 알 수가 있겠죠. 넓이에서. 그럼 여기까지 표현이 됐고, 10이고 8이니까 P-의 길이는 6이 되겠고, 그 다음에 뭐 연립해보면 알겠네. P-A는 6이고 P 더하기 A는 10이 되니까 P는 8이고 A는 2가 되고, 그래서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연립을 해서 P는 8이고 A는 2가 되겠다. 그 다음에 뭘 구하나요? B? B점의 좌표는 8이죠. B는 8이 되겠다. AB를 곱하세요. 그림 내에서 해결이 가능하네요. 헷갈리는 부분 있나? 여기 P 확인해 봅시다. 여기를 P라고 두고 X절편이 마이너스 A니까 길이는 A 더하기 P다. 여기가 A 더하기 P인데 여기서까지가 A 더하기 P니까 얘랑 같아요. 그래서 A 더하기 P는 10이다. 밑변이 10이다. 이차곡선 기본 성질할 때 초점에서부터 X절편까지랑 접선까지는 이등변 삼각형이다. 혹시 또 기억이 없어. 그놈의 기억나요. 말은 뭐다 이런 것도 기억 안 나고. 없던 걸로 합시다. 아무튼 모를 때는 이렇게 쪼개서 하나하나 찾아보고 A 더하기 P, 높이 8, 10, 6.